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구역장 그리고 우리 구역원 식구들 반갑습니다. 지금 요 사진 잠깐 설명하면 이 한국교회 최초 교회라고 불리우는 소래교회입니다. 제가 월요일날 총신대학원에 잠깐 갔다 올 일이 있었는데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하고 싶어서 황해노회 최초의 교회라고 불리우는 소래교회를 이제 복원해 놓은 건데요. 우리 총신대학원에 이렇게 복원된 교회가 있습니다. 저도 옛날에 10년, 벌써 10년이 훨씬 넘은 것 같은데 10년 전에 이 소래교회에서 열심히 기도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여러분의 삶 속에서 기억나는 기도처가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나의 신앙 가운데 힘을 주었던 그런 기도처, 여러분들 그 기도처를 늘 생각하면서 꼭 우리가 그 기도처에 늘 갈 수 있는 건 아니지만 항상 우리가 있는 그곳이 여러분의 평생의 기도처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럼 오늘 42과 말씀 중심의 삶, 우리 구역공과 교육 진행하도록 할게요. 우리 지난주 받은 은혜와 감사를 나누어 보시고 또 우리 경배와 찬양으로 우리 함께 찬양 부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불러도 되는데 또 제가 이렇게 찬양을 많이 부르면 또 이게 영상의 분량이 너무 길어져 가지고 그래서 제가 스킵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구역장님과 구역원들이 같이 꼭 찬양을 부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말씀 들어가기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복음을 핍박하던 바울은 이제 복음 때문에 핍박을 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는 그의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그리스도인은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젊은 영적 지도자인 디모데가 교회를 이끌어갈 때 박해라는 외적 공격만 아니라 사역이라는 내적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무기도 동시에 소개합니다. 그 무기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입니다. 네, 우리 사도 바울, 여러분 바울이 사도가 되기 이전에 어떤 사람인지 우리 너무나 잘 알 것입니다. 그렇죠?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 성도들을 잡고 또 스데반이 순교하는 그 순교 현장에서 그 돌을 던지는 자들의 옷을 지키는, 그러면서 그 스데반의 죽음을 마땅히 여겼던 그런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의 복음으로 완전히 바뀌어서 이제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리라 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에 따라 정말 땅끝까지 가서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힘썼다라는 것이죠. 그런 바울이 이제 복음을 위해서 살았지만 또 복음으로 인하여서 많은 핍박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그 핍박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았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성경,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바울의 인생에서 항상 붙잡고 그 말씀대로 살았기 때문에 그 핍박에 쓰러지지 않고 핍박 속에서 도리어 승리하는 신앙으로 우리에게 기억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볼까요? 디모데후서 3장 12절부터 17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도 같이 귀한 말씀이니까 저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안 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지금 디모데후서의 말씀을 읽었는데, 그럼 디모데후서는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전에 1차 로마 투옥을 당한 적이 있었죠. 1차 로마에서 로마의 감옥에 있었지만 그 감옥은 가택연금이었어요. 그래서 좀 자유로움이 있었어요. 그 가택 안에서, 그 자택 안에서는 얼마든지 움직일 수 있었으니까 그런 자유함이 있었는데, 지금 바울은 2차 로마 감옥에 투옥이 된 상태예요. 이제 1차 때와 달리 2차 때는 이제 지하 감옥에서 착고에 매여서 정말 어려운 상황 속에서, 굉장히 힘든 상황 속에서, 핍박과 고난 속에서 있었는데, 그러니까 본인도 이제 자신의 죽음을 예측한 거예요. 아, 곧 자신이 죽을 것 같다. 그래서 그 AD 67년경에 2차 로마 감옥에 투옥이 돼서 68년에 이제 네로 황제를 통해서 목에 베어서 순교를 하게 되죠. 어쨌든 바울은 이제 로마의 감옥에 2차에 투옥이 되면서 자신의 죽음을 직감하고 마지막으로 에베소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자신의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에게 바로 사역자의 자세, 사역자의 바른 자세와 또 복음을 지키고 그 교훈을 지키고 가르치고 전파해야 된다라는 유언적 메시지를 남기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3장에 와서는 이제 말세에 나타날 타락상, 그러니까 말세 때 드러나는 여러 가지 일 징조들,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거짓 교사들이 그리스도인을 미혹하고 또 돈을 사랑하고 또 돈을 쫓고 무정하고 악한 일들이 막 우리 안에 일어난다라고 이제 이야기한 다음에, 그러나 그들의 실상은 밝힌 다음에 그 최후를까지도 말씀한 다음에 오늘 본문부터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에게는 박해, 핍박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의 진리를 잘 붙잡아라. 진리 안에 있으면 그 진리 안에서 성경이 주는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을 오늘 본문에서 담고 있습니다. 자, 우리 1번을 볼까요? 이제 하나님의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이유는 무엇입니까? 디모데후서 3장 15절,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성경이 모든 것을 다 말해주고 있지 않다. 과학, 문학, 정치, 사회, 경제, 역사, 이 모든 분야에 대해서 완벽한 답을 주고 있는 책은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실이에요. 맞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 모든 일, 모든 문제에 대해서 답을 주진 않아요. 그러나 흔들림 없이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이냐면, 바로 성경은 우리 인간이 구원에 이르게 하는 모든 지혜가 담겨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 자체로 복음이면서 그리고 구원의 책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이 땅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기록된 유일무이한 책이다라는 거죠. 어떤 교과서나 어떤 법전에나 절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적혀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외에 어떤 것에도 또 예수의 구원을 발견할 수 없다라는 것은 오직 성경만 구원을 이야기하고 있고 구원받는 길을 제시하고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하나님의 선물로 받았잖아요. 여러분, 이 성경, 이 놀라운 보화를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구원 주시려고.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지 그 구원을 발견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게 하고 성경을 통하여서 구원받는 자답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모두 다 어디에 적혀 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성경에서 뭐 과학을 너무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물론 과학적인 부분도 있어요. 또 어떤 문학적인 시, 뭐 이런 다양한 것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도 어떤 한정적인 표현일 뿐이다라는 것이죠. 성경의 가장 우선된 목표는 인간의 구원이에요. 그 구원의 관점이 있어요. 그런 관점을 갖고 여러분 성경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2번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 무엇입니까? 디모데후서 3장 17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 아까 1번에서 살펴봤지만 가장 첫 번째 유익은 뭐예요? 구원이죠, 구원. 그러나 단순히 구원뿐만 아니라 이것이 뭐 처음이자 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에게 주는 유익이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네 가지로 그 유익을 설명하고 있어요. 어떤 유익이느냐? 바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함이라는 이 네 가지의 유익을 우리에게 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교훈, 여기서 말하고 있는 교훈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계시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구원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하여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교훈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하면 여러분 실패한 거예요. 어떤 도덕적인 뭐 것들, 뭐 착한 일 이런 거를 이건 아주 부수적인 것뿐이고 성경에서 발견해야 될 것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한 구원을 우리가 가장 첫 번째로 우리가 교훈 받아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책망이죠. 책망. 성경이 우리에게 준 책망. 성경은 우리에게 책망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죄인지를 명확하게 알려주고 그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내가 죄 가운데 있으면 아주 무섭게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준다라는 것이죠. 명확한 죄에 대한 심판, 그리고 죄에 대한 두려움을 얻게 한다는 것이죠. 그게 책망이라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책망을 받는다니까요. 나의 모습, 나의 영혼의 상태, 나의 육신적인 상태가 성경에서 비추어 볼 때 바르지 않다면 책망이 따른다라는 거죠. 또 세 번째는 바르게 함입니다. 바르게 함은 추를 바로 세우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그러니까 책망이라는 뜻이 약간 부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다면 바르게 함은 긍정적인 의미로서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죄에 대한 책망을 받고 그대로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어떻게 됩니까? 다시 회개해야겠죠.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인도되는 것. 그것이 바로 바르게 함이다. 그렇죠? 바르게 함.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답게끔 만든다. 그것이 바로 성경의 유익이고, 네 번째로는 의로 교육한다라고 하죠. 의로 교육함. 네. 의로 교육한다라는 것은 어린아이를 훈육할 때 쓰는 그 사용법인데, 언어 표현법인데, 하나님의 그 거룩한 뜻과 그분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되어지는 게 아니라 무엇이 있어야 될까요? 훈련. 네, 훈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훈련, 그리고 연단을 얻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성경의 네 가지 유익을 통하여서 무엇이 되는 것입니까? 온전하게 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백성으로, 그리고 그 온전한 백성뿐만 아니라 더 적극적으로 선한 일, 하나님의 백성다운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성경을 통해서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서 성경은 뗄래야 뗄 수 없는 필수죠, 필수. 네. 필수 불가. 네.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라는 것이죠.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성경이 영적 권위를 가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그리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성경이 기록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기록하셨지만 하나님이 뭐 영이신 하나님이 뭐 번개를 쏴가지고 뭐 이렇게 글을 남긴 게 아니라 어떻게 하십니까? 그러니까 성경 그 자체는 제1, 첫 번째 저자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서 제2 저자인 인간을 택하셔서 그 한 사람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지성과 또 삶의 환경과 뭐 직업과 상황과 그가 갖고 있는 개성 등등을 유기적으로 사용하셔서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단순히 막 기계적으로 맹목적으로 자 하나님 내가 하나님인데 내가 불러주는 대로 기록해라, 이게 아니라 그에 있는 모든 내면과 삶을 다 통틀어서 성령의 인도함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개입함으로 성경을 기록하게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간이 기록했지만 그 권위는 어디서부터 비롯된다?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어떻게 성경 그 자체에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는 권위 있는 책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성경을 절대 가볍게 여기면 안 된다는 것이죠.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 권위에 따라 우리가 순종으로 반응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자꾸만 이 시대에 성경을 가볍게 여기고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이 성경이 여러 편집된 거다, 여러 가지 고대 서신 속에서 편집된 거다 라는 막 말도 안 되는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성경은 무오합니다. 절대 하나님께서 이 성경 66권의 모든 말씀이 바르게 우리 가운데 오게끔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심으로 우리에게 66권이 주어졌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은 기억하고, 그렇다는 것은 66권 외에 계시는 없다라는 거예요. 구원에 대한, 우리가 구원의 필요에 대한 추가적인 계시, 성경의 말씀 더 이상 존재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오직 66권으로 완성되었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4번. 악한 세상에 속하지 않고 박해 속에서도 승리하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디모데후서 3장 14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악한 세상에 속하지 않고 박해 속에서 승리하는 비결. 승리의 비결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승리 이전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살고자 하는 그리스도인은 박해를 받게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다소 불편하게 들릴 수 있어요. 아니, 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데, 아니 평안해야 되는데 핍박이 있더라도 그 핍박을 알아서 핍박에 피해 가야 되는데, 근데 왜 경건하게 살아가려고 하는데 박해를 받느냐라는 질문이 생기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예수 믿으면 다 잘 된다, 다 평탄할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신앙생활을 했다면 여러분은 그 생각을 오늘부터 바꾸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것은 성경이 말하는 복음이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평안을 추구하고 십자가의 핍박, 고난을 피하려고 노력했다면 예수님께서는 구원을 이루셨을까요? 못 이루셨을까요? 구원을 절대 이루실 수 없고, 그럼 우리 역시도 구원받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수님께서는 분명 이 땅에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어요. 핍박의 길을 걸어갔어요. 그것은 다 하나님의 계획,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경건하게 살기 위해 순종으로 걸어간 길이었지만 어땠습니까? 세상엔 예수님을 박해하고 핍박했다라는 것이죠. 또 사도 바울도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을 위해서 경건하게 살아갔죠. 그러나 그에게 무엇이 있었습니까? 박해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과 바울뿐만 아니라 역사 속에 나오는 위대한 믿음의 선배들은 하나같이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그 가운데 박해를 받았다라는 것이죠. 왜 박해를 받았습니까? 이 땅에 공중권세를 잡은 자 사탄의 영향력이 아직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어둠은 빛을 싫어하는 것처럼 빛 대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이 성도를 이 세상은 싫어한다라는 것이죠. 반대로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의 법에 따라 살지 않는다면 여러분, 세상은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올까요? 세상은 그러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네, 좋아합니다. 세상은 그러한 사람에게 말씀에, 내가 성도라고 얘기하지만 전혀 하나님의 말씀의 법에 따라 살지 않은 사람에 대해서 핍박도 하지 않고 그대로 놔둡니다. 오히려 굉장히 나이스하다라고 칭찬해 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칭찬 만들려고 굶주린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성도는 하나님의 칭찬에 집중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칭찬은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배우고 그 법에 순종하는 데 있다라는 것이죠. 또 분명 그것 때문에 혹 핍박이 우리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불편함이 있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나를 꽉 막힌 사람으로 비춰질지라도 우리가 지켜내야 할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성경책만 들고 다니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고 성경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사람, 말씀 순종의 사람이 되면 처음에는 분명 이 세상 가운데 불편함이 있지만, 핍박도 있지만, 중요한 건 말씀 순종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그 동행함 속에서 승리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믿음 안에서 자유함을 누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계속해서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자꾸 말씀의 앞에 부딪히니까 막 말씀이 오히려 말씀 앞에 내가 자꾸 노예가 되는 것처럼 막 나를 얽매이는 것처럼 느껴지게 돼요. 사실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순종함으로 나아가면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게 너무 자유로워요. 그 자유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오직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사람만 경험되어지는 일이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승리의 비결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서는 것입니다. 자, 나눔과 적용입니다. 경건하게 살고자 할 때 많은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 어떻게 말씀으로 이길 수 있습니까? 여러분, 항상 우리 승리의 비결은 결국 말씀에 따라가는 거예요. 예. 말씀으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말씀으로 순종할 때 이길 수 있는 거죠. 그러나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으면 결국 그 어려움에서 벗어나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예. 아이러니죠, 그죠? 말씀 때문에 어려움이 찾아왔는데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오히려 그 어려움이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그 말씀 앞에 계속해서 순종으로 치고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승리를 경험한다라는 것이죠. 분명 어려움이 있지만 그 어려움의 터널에서 끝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말씀 앞에 순종하고 기도하는 태도라는 것이죠. 이번 현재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어떻게 가까이 하는지 점검하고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해 봅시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가까이 해야 될 것, 우리가 여러분의 일상생활 속에서 가까이 하는 게 무엇입니까? TV일 수도 있고 컴퓨터일 수도 있고 또 가장 흔하게는 스마트폰일 수도 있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그리스도인이 진정으로 가까이 할 것은 성경이죠, 성경. 성경을 항상 가까이 두시고, 여러분, 이 의지적으로 말씀에 읽는 시간을 정하셔야 돼요. 아, 내가 그냥 생각나면 읽겠다면 여러분 절대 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루에 정해진 그 시간, 그 시간을 정해서 항상 그 말씀을 읽으려고 하세요. 그래야만 여러분, 내가 그 말씀 앞에 내가 인도되어지고 말씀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노력을 기울이지 않으면 여러분은 절대 말씀의 사람이 되기는 어렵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기 바랍니다. 말씀을 계속 가까이 해야, 내 말씀을 계속 보고 읽고 시간을 가까이 가져야 내가 말씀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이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어떻게 시간을 내셔서 매일 정해진 시간에 말씀을 읽는 그런 습관을 기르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말씀 중심의 삶으로 모든 핍박과 유혹을 이기도록 기도하시고 서로의 기도 제목과 교회, 지역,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또 11월 22일에는 관계전도 초청축제가 이번엔 특별 온라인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그래서 온라인과 현장 아마 이중으로 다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기도하면서 한 영혼을 품고 코로나 시대 아무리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복음 전파하는 일은 쉬면 안 되거든요. 그죠? 여러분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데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는 사람이 아, 오늘은 쉬어야지 이런 게 어디 있겠습니까? 매일같이 깨어 있어야 되죠. 그죠? 복음 전도도 우리가 항상 깨어서 이 일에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고 우리가 정말 구역 모임이라는 것이 정말 소중한 일입니다. 구역장님 때론 구역원들이 이렇게 많이 모이지 못해서 어려움 가운데 힘든 가운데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자리를 지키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리더의 어려움을 아시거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자리를 지키는 이에게 분명 또 다른 은혜의 길을 허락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다 땅에 떨어뜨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 구역원 식구들은 물론 여러 가지 상황과 어려움들이 있을 줄 알지만 우리 구역장님의 그러한 인도에 따라서 구역 모임에 힘쓰고 구역 모임을 통하여서 영적인 참된 교제를 누리고 서로를 위해서 더욱더 기도하는 믿음의 한 가정이다라는 사실을, 가족이다라는 사실을 구역 안에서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한 주간 더 승리하시고 다음 주에 또 구역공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